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이 협력업체 노동자의 파업으로 선박 건조 작업이 삼 주째 지연되자 초유의 사태로 보고 비상경영에 들어갔습니다. 노동자 한 명이 건조 중인 선박 구조물에 들어갔기 때문인데요. 노동계는 파업 현장에 공권력이 투입되면 총파업에 들어가겠다고 맞섰습니다. 최진석 기자입니다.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시작된 대우조선해양 옥포조선소 농성장. 대우조선 협력업체 노동자 일곱 명이 점거한 가운데 한 명은 바닥의 작은 철골 구조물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난달 이일부터 들어간 파업 참가자는 협력업체 스물두 곳의 노동자 백오십여 명. 주된 요구사항은 육 년 전부터 깎인 임금의 삼십 퍼센트 인상과 단체 교섭, 노조 전임자 인정입니다. 하지만 협력업체들은 삼십 퍼센트 인상은 무리한 데다 법상 단체 교섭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뭐 저희들도 이제는 안 만나기로 안 만나고 뭐, 뭐 강대강으로 가는 거죠. 뭐 더 이상 뭐 타협점을 못 찾고 있어요.
경찰이 지난 일 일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노조 지회장 등 집행부 세 명에 대한 체포영장을 신청했지만 검찰이 체포영장에 대한 보완 수사를 요구하면서 영장 청구나 집행까지는 시일이 걸릴 전망입니다. 금속노조는 파업 현장에 공권력이 투입되면 즉각 총파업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임기 시작한 지 두 달 정도 된 대통령이 전국 금속노동조합에게 만약에 공권력을 투입한다면 이건 전쟁 선포하는 것과 같다.
대우조선은 노조의 점거 농성으로 삼 주째 선박 두 척의 생산이 멈춰 손실금이 삼천억 원을 넘어서는 것으로 판단하고 비상경영을 선포했습니다. 박두선 대우조선 사장은 담화문을 통해 특근 조정과 야간 작업 중단 조치를 하고 사태가 더 심각해지면 주간 근무 시간 축소도 불가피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정의당 이은주 비대위원장에 이어 시민사회단체가 내일 함께 버스를 타고 대우조선을 찾을 예정이어서 이번 파업이 전국적인 사안으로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KBS뉴스 최진석입니다.
이른 폭염 속에 작업장에서 일하던 노동자 두 명이 잇따라 열사병으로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요즘같이 덥고 습한 날씨에 야외 작업장은 햇볕을 피할 그늘이 없어 온열 질환자가 발생할 위험성이 높은데요. 폭염 경보가 내려진 김해의 건설 현장을 박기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해의 도로공사 현장입니다. 노동자 삼십여 명이 내리쬐는 햇볕을 피하기 위해 가리개로 얼굴을 감싼 채 다리 위에서 철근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오전 열한 시를 조금 넘긴 시각, 도로 바닥 온도는 삼십칠 도, 습도는 오십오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날 김해에는 올 들어 처음으로 폭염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그 요즘 뭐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흘릴 정도인데 사람이 움직이면 좀 더하겠죠. 뭐 사우나 간 느낌이랄까요?
노동자들이 조립하는 철근 온도를 재봤습니다. 사십육 도까지 오릅니다. 대형 선풍기까지 동원됐지만 열기를 식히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그늘 천막을 설치해서 실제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안에서 작업할 수 있게끔 하고요. 그런 부분이 없는 경우는 이제 파라솔을 설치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좀 쉴 수 있게끔.
야외 작업장은 햇볕을 막아줄 가림막이 없는 곳이 많아 온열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큽니다. 지난 사 일 김해의 공사 현장에서는 열사병으로 추정되는 육십 대 노동자가 숨졌고 앞서 지난 일 일 창녕의 농산물 유통센터에서는 사십 대 노동자가 숨진 뒤 열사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산업 현장에서 온열 질환에 걸린 사람은 백팔십이 명, 이 가운데 스물아홉 명이 숨졌습니다. 안전보건규칙상 사업주는 폭염에 직접 노출되는 작업을 할 때 그늘진 장소를 마련하고 소금과 음료수를 갖춰놔야 합니다. 또 폭염주의보가 내려지면 오십 분 작업 뒤 십 분 휴식이 원칙입니다. 열사병을 예방할 적절한 조치를 하지 않으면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사망하지 않더라도 직업성 질병으로 열사병이 세 명 이상 판정을 받을 경우에는 이 또한 중대재해처벌법에 적용이 됩니다.
경남의 온열 질환자는 지난 오 일 기준 지난해보다 여섯 배 많은 쉰여덟 명으로 야외 작업장에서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 KBS뉴스 박기훈입니다.
오늘은 작은 더위를 의미하는 절기 소서입니다. 절기의 의미가 무색하게 경남 지역 오늘도 더위의 기세가 무섭겠는데요. 현재 경남 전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폭염주의보가 폭염경보로 격상된 곳들이 있습니다. 숨막히는 더위 속에 온열질환 걸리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부터 중북부 지역에는 많은 양의 장맛비가 시작되지만 현재 예보돼 있는 기상 상황으로는 우리 경남 지역 오늘 비가 내리지는 않겠고요. 내일 아침 경남 서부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서 오전에 많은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양은 최대 육십 밀리미터가 예상되고요. 시간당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내외로 강하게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늦은 오후부터는 차차 소강 상태에 들겠습니다. 경남 지역 오늘 대체로 흐린 가운데 먼지 걱정은 없겠고요. 남해안으로는 짙은 안개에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출근길 동부 지역은 이십오에서 이십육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낮에는 더위의 강도가 심해져서 창원 삼십일 도, 밀양은 삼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이십사에서 이십육 도로 출발합니다. 한낮에는 합천과 진주, 사천과 거창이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다만 남서쪽에서 유입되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차가운 해수면 위를 지나며 남해상 곳곳에 안개가 짙겠습니다. 내일 비가 내리기는 하지만 더위는 여전하겠고요. 모레 비가 그친 뒤 기온은 더 오르겠습니다. 밀양의 최고기온 삼십육 도 등 더위가 절정에 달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민선 팔 기 지방자치가 시작됐습니다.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은 단체장들은 선거 때 약속했던 공약을 지키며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임기 시작부터 핵심 공약을 완전히 뒤집거나 전임 민선 칠 기와 비교해 새로운 해법을 제시하지 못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황재락 기자입니다.
인구 이십만 명을 앞둔 김해 장유 주민들의 최대 관심인 장유 소각장 증설 문제. 홍태용 김해시장은 선거운동 기간 사업을 전면 보류하고 주민투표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제가 당선이 된다면 사업 추진을 전면 보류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할 수 있는 공청회뿐만 아니라 주민투표를.
하지만 당선된 뒤 꾸려진 김해시장 인수위원회는 소각장 증설이 타당하다며 애초 공약과 정반대 입장을 내놨습니다. 경남 유권자들이 해결을 기대하는 마창대교나 거가대교 요금이나 내선나들목 무료화 등 도정 주요 현안도 논란입니다. 박완수 경남지사는 공약인 마창대교 요금 인하를 재협상이나 공익처분 대신 재정 투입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임 민선 칠 기와 해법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박 지사가 선거 기간 약속했던 내선나들목 통행료 무료화는 새 도전과제에 아예 담기지도 않았습니다. 홍남표 창원시장이 내걸었던 초중고 국제학교 설립과 북면 초중학교 신설 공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원시장 인수위는 이들 공약을 폐기하겠다고 공식 발표했다가 세 시간 만에 번복했습니다.
전문가 의견과 내부 회의를 거쳐 실효성이 낮은 삼 개 과제는 제외하였고.
당선되자마자 슬그머니 뒤바뀐 공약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현안 해법들. 임기 초반부터 단체장들이 유권자와 약속을 끝까지 지켜낼지 논란이 제기되는 대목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황재락입니다.
이르면 이달 중순부터 남해안에 고수온 현상이 우려됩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최근 계속되는 폭염으로 이르면 이달 중순부터 남해안에 고수온 현상이 우려된다며 가두리 양식장에 물고기 사육 밀도 조절 등 고수온 피해 예방을 당부했습니다. 또 현장 대응반을 꾸려 해역별로 대응 요령을 알릴 계획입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은 수경 재배 때 생기는 뿌리 이상 비대병을 빠르게 진단할 수 있는 장비를 개발해 특허 출원했습니다. 뿌리 이상 비대병은 뿌리가 커지면서 식물 성장 기간이 길어지고 꽃이나 열매가 잘 맺히지 않는 병으로 치료 방법이 없고 증상 확인에도 길게는 넉 달이 걸려 농가들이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박완수 경남지사가 어제 서울에서 국민의힘 경남 지역 국회의원들과 간담회를 열어 국비 확보에 협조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박 지사는 진해 신항과 남부 내륙철도 등 마흔두 개 사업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정부의 지출 감축 예고에 따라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서는 지역 의원들의 지원이 절실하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